자, 자, 일, 이, 삼, 사는 중학교 때 다 했던 거고, 앞에서 해서 그냥 오 번부터 갑니다. 자, 오 번을 보시면 이것도 중학교 때 했죠? 어떤 느낌이고? 이게 삼, 일 되죠? 이, 일 어디가 마이너스고 여기가 마이너스가. 쌤 맞게 하고 있나? 자, 여기까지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 검산. 맞아요? 자, 이때 이거 인수분해 또 되죠? 어, 인수분해 또 하면 됩니다. 끝. 그 다음, 얘는 어떻게 인수분해 되나? 해야 되나? 음. 얘가 인수분해 또 되죠? 끝. 요게 문제입니다. 요거, 요거. 음. 요거. 자, 요 문제에다가 별표를 한번 해볼까요? 요 문제가 문제가 된다. 왜 문제가 되느냐? 인수분해가 안 되잖아. <laughs> 사, 팔 안 되죠? 어. 자, 인수분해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느냐? 사를 주인공이라고 생각합니다. 사가 주인공이다. 사가 주인공이야. 자, 사가 주인공이기 때문에 사가 주인공이 되는 완전 제곱식을 또 올려보세요. 사가 주인공이 되는 완전 제곱식은 이거랑 이거 두 개죠. 음. 사가 주인공이 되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내야 돼. 그래서 이 사가 주인공이 되는 완전 제곱식을 만들어 보면 이렇게 만들어지고, 그러면 뭐가 남았어? 얘가 남았지. 자, 되고 있습니까? 얘가 남았대. 그러면 얘가 완전 제곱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는데, 문제는 얘도 이렇게 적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 제곱 빼기 뭐 제곱이니까 인수분해 공식이 있죠. 어, 그래서 얘는 인수분해가 뭐 더하기 뭐, 뭐 빼기 뭐가 되겠죠.
자, 이건, 이거는 이제 자리를 바꿔 적었습니다. 따라오는 거지. 어. 자, 요렇게 해서 풀어졌다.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를 내지 못한다면 삼 번은 잘 안 풀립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아이디어가 생각이 안 나면 못 푸는 거니까 이 아이디어를 잘 기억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죠? 이때 뭐, 어떻게 했느냐? 바로 사를 주인공으로 생각했다는 것을 기억해야 된다. 음. 자, 그 다음에 사 번도 이제 비슷한 유형이 되겠죠. 인수분해가 안 돼요. 어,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역시 누구를 주인공으로 삼느냐? 구를 주인공으로 삼는 겁니다. 그럼 뭐 구가 주인공인 완전제곱식에는 육이 있죠. 육. 육. 아니면 되죠. 근데 육인데 이니까 빼기 사를 해줘야 되죠. 어, 그러니까 이게 아이디어다. 그죠? 원래가 똑같죠. 어, 그래서 이제 뭐 더하기 뭐, 뭐 빼기 뭐. 요 두 개는 자리를 쌤 바꿔서 지금 적은 겁니다. 그죠? 따라오죠? 어. 자, 그 확인 체크 중에서 삼 번이 내나 비슷한 스타일입니다. 사가 주인공이 되고 완전 제곱식을 만들면 사니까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가 있는데 플러스 사를 해주고 다시 마이너스 사를 해주면 똑같아져 버리죠. 얘가 사라질 거니까. 어. 그래서 얘는 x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이 되고 얘는 이엑스의 제곱이 되고, 그래서 얘는 뭐 더하기 뭐, 뭐 빼기 뭐 해서 이제 답이 나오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얘도 지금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면 이렇게 돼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가 지금 일이잖아, 일. 얘를 주인공으로 합니다. 일이니까 완전제곱식은 이죠, 이. 어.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원리가 똑같죠. 어. 그러면 이쪽이 x제곱 마이너스 y제곱의 제곱이 되고 얘는 이엑스와이의 제곱이니까 인수분해가 되겠죠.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
그, 그 마지막 게 인수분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된 거,
아니요, 그 뒤.
이게 이렇게 된 거,
아니, 제일 마지막 인수분해 어떻게 돼요?
이거 뭐 제곱 빼기 뭐 제곱이니까 하면 되지. 뭐 더하기 뭐, 뭐 빼기 뭐, 끝.
아, 아.
자, 무슨 말인지 알겠다, 그죠? 어. 자, 요렇게 해서 좀 창의적인 발상을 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요게 필수예제 오 번 문제다. 자, 요 정도까지는 중학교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중학생들도 이걸 풀 수 있고 또 중학교에도 이 문제를 출제할 수도 있습니다. 어. 자, 근데 이제 육 번 가보면 육 번은 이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인수분해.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는 인수분해. 조금 어렵다. 내림차순으로. 자, 지금 육 번 문제는 우리가 기존에 배웠던 인수분해 공식들로 안 풀어집니다. 많은 걸 배, 배웠잖아요. 인수분해 공식이. 우리 곱셈 공식 열 개 있었지. 그 곱셈 공식 열 개가 반대로 하면 다 인수분해 공식이지. 그렇지, 그렇잖아. 일로 가면 곱셈 공식, 일로 가면 인수분해니까. 거기에다가 중학교 때까지 배운 거 하자면 인수분해 공식이 많죠. 그 많은 것들로 아무리 해도 안 돼요. 알겠죠? 자, 이렇게 식이 많고 다른 여러 가지 인수분해 공식을 떠올려서 안 될 때 마지막 방법이 있다. 그게 뭐냐? 낮은 차수에 대하여, 낮은 차수. 음. 어, 내림차순으로 정리한다. 어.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 딱 봤을 때 어, X는 삼 차, Y도 삼 차, Z는 이 차죠. 그럼 차수가 누가 제일 낮아요? Z죠. 그러면 Z에 대해서 정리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제트 이를 찾아보죠. 제트 이승. 그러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Z를 찾아요. Z. 그 다음에 Z 아닌 걸 적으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인수분해 되는 느낌을 가질 수 있죠. 어, 여기가 지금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 아닙니까? 기억나지? 그 다음에 요거 인수분해 공식 까먹을 수 있는데, 요거 인수분해 공식이 이렇게 됐는데 기억나? 안 까먹고 있나? 어, 이거 중요하다, 그자? 어, 요거와 관련해서 유명한 연예인 엑스 삼승 마이너스 일을 인수분해하면 요거를 삼승으로 해석해서 하도 자주 나오니까 외워버려야 돼. 착 외워 그냥. 알겠죠? 자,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느냐 하면 x 마이너스 y가 묶여져 나오고 남은 것이 z제곱 x 플러스 yz 플러스 x제곱 xy yz. 자, 여기까지 따라오나요? 음. 얘들을 묶어낸 거죠. 그럼 얘가 남고 얘가 얘가 남고 그 다음에 얘가 남죠. 끝났죠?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다시 인수분해가 되는 문제도 있어요. 근데 지금은 이게 다시 인수분해가 안 돼요. 이대로 끝이에요. 근데 이거를 우리는 미학을 즐기잖아요. 예쁘게. 그러니까 미학적인 관점에서 이거를 이렇게 적어주기도 한다.
이렇게 고쳐 적어도 되겠죠? 똑같은 거죠. 어. 이해가 됐지? 어. 자, 요렇게 해서 인수분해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번, 삼 번이 있는데 삼 번을 먼저 해볼게요. 자, 삼 번에다가도 별표를 해보세요. 자, 이 삼 번 문제도 출제가 잘 되고 있다. 오케이? 어, 요거. 보이죠? 자, 봅시다. S 몇, X 몇 차?
이 차.
어, Y는?
이 차.
그럼 뭐, 뭐 누가 차수가 낮고도 없다, 그자? 그럼 그 X에 대해서 정리해 봅시다. 그러면 이 엑스의 제곱, 그 다음에 X를 찾아보세요. 자, 그 다음에 X 아닌 거를 적어봅시다. X 아닌 거를 적는데 마이너스를 빼내는 센스가 있으면 좋아. 마이너스가 헷갈리거든. 빼내버리는 거야. 그러면 이거를 어떤 눈으로 바라보느냐 하면 얘를 이런 느낌으로 바라봐야 된다. 그럼 이거 뭐, 이거 뭐 이렇게 뭐 인수분해하는 거 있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이런 느낌으로 봐야 된다. 그러니까 학생이, 학생이 이 녀석을 하나의 숫자로 느끼고 이 녀석도 하나의 숫자로 느껴야 돼. 이해가 돼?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어. 이 문제는. 인수분해가 되게 돼 있어. 인수분해가 안 되면 이 문제가 아니야. 어. 그러니까 얘가 지금 어떻게 인수분해 되느냐면 육, 이 맞불이지. 음. 그러니까 얘가 와이 마이너스 육, y 플러스 이로 인수분해가 돼. 자, 그러면 십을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되겠지. 플러스 십이니까 여기 마이너스가 붙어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육, 이렇게 하면 이 와이 플러스 사 해서 계산하면 y 플러스 십이 되죠. 그러니까 곱하면 이게 되고 곱하면 이게 되고 더하면 이게 되니까 인수분해가 된 거 아니야. 그래서 얘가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육. 이때 이거 마이너스 하면서 이거 이, 이 부호가 바뀌는 걸 주의해야 돼. 실컷 해놓고 이때 마이너스 육 해가 틀려온다니까. 어. 너무, 너무 풀었다고 너무 흥분해갖고 주의 안 하면 틀린다. 그죠? 정신줄 놓으면 안 됩니다. 자, 인수분해 끝났습니다. 됐죠? 어, 요거 중요합니다. 어, 요거를 어려워한다, 학생들이. 어, 어려워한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문제는 뭐 비슷한 겁니다.
음. 얘는 일 번, 삼 번 문제하고 다르게 뭐가 정리가 안 돼 있죠. 그러니까 학생이 정리를 해야 되는 거야, 학생이. 어. 학생이 다시 이렇게 정리를 해야 돼. 쌤 틀릴라 잘 봐주고. 아, 뭐, 쌤 안 틀리는지 잘 봐야 된다. 어, 쌤 한 번씩 틀린대. 자, A제곱 찾고, A제곱. 그러면 B 마이너스 C A제곱. 그 다음에 A 찾고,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그럼 남은 거. <coughs> 남은 거, B C, B 마이너스 C. 여기도 B 마이너스 C, B 플러스 C. 그러면 인수분해가 B 마이너스 C가 인수분해로 묶어져 나오고, A제곱 남고, 플러스 비씨에이가 남고, 비씨가 남죠. 자, 됐습니까? 근데 여기서는 얘가 또 인수분해가 돼. 곱하면 이게 되고 더하면 이게 되잖아. 그러니까 얘는 B 마이너스 C에 A 플러스 B에 A 플러스 C죠. 답이죠. 자, 근데 미학적인 관점에서 이 답을 A 플러스 B, 이 뭐고? 이 마이너스 아니야? 이게 마이너스지? 어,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다, 그죠? 오케이? 음. A 마이너스 B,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C 이래도 되고, 이거를 이렇게 해도 돼. 얘를 마이너스 A 마이너스 마이너스 C 마이너스 A를 해도 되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적기도 해. 느낌이 A, B, C 이런 느낌으로. 그럼 마이너스가 빠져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적어도 돼, 이렇게 적어도 돼. 둘 다 답이야. 자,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고 있다, 그죠?